아, 언제나 나오는 일 번은 생물의 특성이죠. 그래서 뭐라 했냐? 누에나방에 대한 자료를 줬어요. 누에나방은 알, 애벌레, 번데기 시기를 거쳐서 성충이 된다. 자, 알이라는 게 수정란이지, 그지? 그리고 성충, 음, 온전한 개체가 됐어. 이거 뭐라고 하지? 음, 발생과 생장. 누에나방의 애벌레는 뽕나무 잎을 먹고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다. 이 문장 자체는 물질대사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지요. 인간은 누에나방의 애벌레가 만든 고치에서 실을 얻어 의복의 재료로 사용한다. 의복, 실생활에 이용하는 예시를 지금 처음 이제, 어, 내본 거야. 볼게요. 기억. 가는 생물의 특성 중에서 발생과 생장의 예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니은, 기억은 세포로 되어 있다. 당연하지. 모든 생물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다른 생물 자원을 활용한 예이다도 맞지요. 그래서 이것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고, 어, 지금 요 다에 대해 해당하는 설명 디귿 그 보기는 어, 고삼 문제에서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 한번 이제 등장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